결국 고만고만하게 눈치만 보다 가는 그런 그 마당발 정치인이란 거예요. 박지원 같은. 난 그런 정치인 싫습니다. 싫어요. 마당발 정치인들 눈치 보다가 황희정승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협치해야 되고 눈치 실실 보다가 그런 정치인들 최고로 싫어요. 자기 안위만 지키려고 눈치 실실 보다가 불의에 눈 감고. 이재명 송 싫어해요. 아, 그래요? 그래서 난 차라리 그 정청래보다 박찬대가 낫다 이래 해가지고 나도 박찬대가 낫다고 했는데 사실은 경력 따지보고 박찬대 과거에 해놓은 걸 보니까 박찬대가 낫다. 정청래보다가 아니고 송영길보다도 박찬대가 낫다. 박찬대가 낫다. 박찬대가 꽤 괜찮은 인물이더라. 다음 대권 후보로도 괜찮겠더라. 알아보니까 의리도 있고 겸손하고 키워보면 한번 키워보면 한 5년간 이재명 정부에서 박찬대라는 인물을 키워보면 대통령급도 되겠더라. 그런 생각도 드는데.